김과 이 음식 절대 같이 먹지 마세요. 이 조합 세 가지 잘못 먹으면 진짜 독됩니다. 첫 번째, 시금치. 시금치의 수산과 김의 칼슘이 만나면 결석 유발하는 수산칼슘으로 변해버립니다. 신장결석, 요로결석 위험까지 생깁니다. 두 번째, 치즈입니다. 둘 다 나트륨 덩어리입니다. 자주 먹으면 혈압이 상승해요. 특히 고혈압 있으신 분들 절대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콜라입니다. 김 속 미네랄이 콜라 속 인산이랑 만나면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갑니다. 골다공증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어요. 몸에 좋은 김도 잘못된 음식 조합으로 먹으면 독이 됩니다. 김은 밥, 채소, 된장국과 함께 먹는 게 최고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자주 먹는 김밥에는 시금치도 들어있고 치즈김밥도 있잖아요. 그렇다면 김밥 먹지 말아야 할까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